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박스권 전략과 그리고 무료 추천 코인 받는 방법에 대한 우리 두 가지 내용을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먼저 이제 무료 추천 코인들 받는 방법과 그리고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최근 일봉상 요 박스권 등락 안에서의 전략을 돌파냐 저항이냐에 따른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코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리플 코인으로 이제 단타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640원 가격에 제가 이제 진입 기회를 노려보는 걸 권고 드려서, 자, 640원 가격에 이제 추천을 드려서 660원을 뚫어내고 그리고 다시 700원까지 좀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이제 매수가 대비 대략 8% 정도, 10% 정도 이제 수익을 챙긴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8% 정도 수익을 꾸준하게 챙길 수 있다면 우리 구독자분들도 1,000만 원 기준 80만 원, 2천만 원 기준 160만 원, 1억 기준 800만 원의 수익을 우리 단기간에 챙길 수 있는 거니까 우리 코인 시장, 우리 시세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호재와 일정이 예정되어 있는 코인들 위주로 우리 단기 시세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입장하시거나 아니면은 문자 남기셔서 추천 문자 같이 공유받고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일봉상의 차트를 다시 좀 돌아와서 보면요. 최근에 자, 고점이 지금 9,800원이고 그리고 되돌림 구간으로 선을 조금 이렇게 좀 그어 보도록 하면요. 자, 이렇게 6,600원 가격, 6,500원 가격과 그리고 이게 살짝 밑꼬리가 달려서 다시 한번 긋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선을 좀 그어놓고 보도록 하면은, 자, 6,500원, 6,600원 요 자리가 현재 5월달, 4월 말 강한 저항대로 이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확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을 여러분들이 돌파한다면 추가 상방이 7,000원에서 7,700원까지 상승을 염두를 해야 되지만 이 7,000원 가격과 그리고 7,700원 가격까지 추가 상방을 염두에 둘 수 있겠습니다만은, 만약에 요 자리를 돌파 못한다 그러면 추가 낙폭을 어디까지? 요 추세 하단까지 낙폭을 확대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현 시점 요 자리 6,500원과 그리고 6,600원 가격, 네, 요 저항대를 뚫어내는지 저항받는지를 판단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은 여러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네, 역 추세 매매 여러분들이 진입 타이밍을 노려볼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많은 추세 하락이 있었고요. 여기 끝에서 잡아야 요 추세 상단까지 저점 5,000원에서 30% 정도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요 변곡에서 꺾일 때 매도하고 다시 네, 우리 머리 가격에서 반등할 때 또다시 5,000원에서 6,600원까지 또 30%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만약에 여기를 돌파 못하고 네, 우리 주요 지지라인 5,900원을 이탈한다. 그러면은 저는 뭐 매도 대응하시고 나중에 삼중바닥 다지고 반등할 때, 즉 우리 삼중바닥 요렇게 W자 형태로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얼마에서, 네, 이제 과거에는 5,000원에서 저점을 다졌는데 이번에는 한 5,250원 부근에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시고 반등 나오면 얼마? 1차 6,500원 가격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요 렉라인을 돌파한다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7,700원까지 시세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는 네, 밑으로 네, 익절선 5,900원 대응하시고 추후 조정 시 5,250원 부근 재공략, 그리고 목표가는 1차 6,500원, 6,600원 라인, 2차 목표가 7,100원에서 7,700원. 이렇게 오늘 박스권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이 추세 하단에서 반등하는 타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네, 단타 수익을 만들었던 코인이 되겠는데요. 자, 20, 30%, 20, 30% 수익을 냈는데 만약에 요 구간처럼 5,900원을 깬다. 5,900원 지지받고 반등하면 상관없는데요. 자, 깬다. 그러면 하락 파동이 나오기 때문에 5,900원을 네, 이탈 안 하고 반등하면 6,500원까지 매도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 여기를 돌파 못할 경우에는 네, 조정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자리를 5,900원을 만약에 이탈한다. 그럼 과거처럼 하락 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5,900원 이탈하면은 빠질 때 여러분들 대응해서 5,900원 저항에서 빠져나오시고 조정받으면은 5,200원 부근, 5,250원 부근, 5,000원 초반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반등을 예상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우리 기술적 분석 좀 진행을 해봤는데요. 자, 이런 전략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실시간 30%, 30% 우리 두 번 수익 챙겼는데 앞으로도 네, 우리 역추세 구간 네, 삼중바닥에서 또 저점 매수 기회 잘 노려보고자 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 낼 수 있는 소통방 초대 드리도록 하겠고요. 실제로 이제 카톡방에서는 오늘도 우리가 5% 10% 수익 챙기고 이 박스권 하단을 공략했는데 이 역추세 구간에서의 저항을 돌파할 경우에는 위로 몇십 프로, 네, 그리고 몇백 프로의 큰 상승도 같이 노려보고 있으니까요. 우리 좋은 타점, 좋은 코인, 좋은 사람들과 여러분들 좋은 수익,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